안녕하세요, 현치님들. 오늘도 돌아온 한 장으로 보는 오늘의 운세 시간입니다. 이제 또 여러분들과 일월 십이일입니다. 월요일의 하루를 또 살펴볼 거고요. 어, 일요일 오늘의 운세가 제가 또 깜빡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어, 원래 토요일 저녁에 업로드를 했어야 되는데 일요일 또 오전에 업로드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아직 못 보신 분들 한 번쯤 보고 오늘 하루 또 일요일 하루 되돌아보셨으면 좋겠고, 또 이제 그런 일이 최대한 또 없도록 한번 해볼 텐데 한 번씩 또 이런 일이 생긴다, 어, 좀 더 신경 쓰겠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한 주의 시작 월요일 잘 시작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하루 또 어떨지 어, 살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카드를 섞으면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 나오고 있는 다섯 가지의 카드 선택지 중에서 나의 오늘 하루가 어떨까 생각하시고 끌리는 카드 선택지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 저와 같이 일 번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분들. 자, 일 번 분들은 에이스 컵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기분 좋은 소식이나 결과가 있기도 하고 또 좋은 사람들이 함께하는 날이다라고 보이기도 합니다. 뭔가 술을 드시는 분들은 과음하기 쉬운 날이니까 주의를 좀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사람을 통해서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기다 보니까 주변 사람들에게는 여러분의 감정을 좀 솔직하게 말하는 것도, 그렇게 또 소통을 하는 것, 여러모로 또 좋을 수 있는 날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의 기분이나 나의 상태가 또 주변에 영향을 많이 주게 되는 날입니다. 그래서 스스로 좀 이렇게 마음가짐이라는 것, 어떻게 보면 또 사람들을 만나는 것에 있어서 내가 말 한마디 행동 하나가 어떠한 뭐 좋은 영향이 되기도 나쁜 영향이 되기도 할 수 있으니 좋은 여러분들의 이미지를 최대한 좀 잘 드러내는 것이 좋을 수 있다라는 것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번 분들. 이 번 분들은 데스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좀 쉬어가는 날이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무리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컨디션이 좋지 않을 수 있다라는 얘기도 하는 부분들이 있고, 어, 끝에 이제 해가 떠오르게 되는 그런 날이다 보니까, 어, 희망이 좀 늦더라도, 어, 그래도 끝내 떠오르는 해를 바라는 보게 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힘든 끝에 또 고생 끝에 낙이 오는 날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너무 급하지 않는 게 그만큼 그렇기 때문에 또 중요한 것 같습니다. 뭔가 빨리빨리 하려고 하다 보면 희망을 보기도 전부터 좀 처져버릴 수 있고 이렇게 뒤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꾸준하게 혹은 또 이제 조금 쉬엄쉬엄, 어, 시간을 좀 길게 보고 길게 잡고 오늘 하루를 풀어나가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삼 번 분들. 삼 번 분들은 파이브 펜타클 카드가 나왔습니다. 금전, 어, 조금 아쉬운 부분들이 있다라고 보이면서도 주변에 좀 나를 귀찮게 하는 사람들이 있기도 하겠고요. 그러나 이제 여러분들이 혼자서 가는 게 참 어려운 날입니다. 뭘 하더라도 혼자 하기 참 쉽지 않은데, 그래서 누군가와 좀 귀찮더라도 함께 하는 게 여러모로 또 오늘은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묵묵하게 내가 맡은 그 길을 잘 가야 되는 그런 하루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리 부상 같은 거, 넘어지는 거, 미끄러지는 거 오늘 또 주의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간이나 돈을 들여서 투자를 한다라는 게, 어, 좋은 쪽으로 잘 돌아오진 않으니까 오늘은 뭔가 엄청 큰 행운을 바라기보다는요, 어, 주어진 상황에서의 어떻게 내가 또 잘 보내는가, 어, 잘 이렇게 또 주어진 상황을 풀어나가는가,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이런 게 아주 중요할 거라 보입니다. 자, 그리고 사 번 분들. 사 번 분들은 Page Wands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취업적으로 운이 좋다라고 보이기도 하고요. 뭐 첫 출근을 하시는 분들도 간혹 계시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그것 또한 아주 좋다, 잘 풀린다라는 말씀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목표가 있다라면 그 목표를 달성하기도 좋은 날이라는 말씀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아무래도 좀 발로 뛰는 일들이 많습니다. 앉아서 생각하고 뭐 구상하고 이런 것보다는 내가 좀 몸소 움직이고 실천해야 되는 일들이 좀 많다 보니까 오늘 좀, 어, 발이 좀 바쁘다, 어, 분주하다라는 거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 번 분들. 오 번 분들은 컵 사 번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또 기다림이 필요하다라고 보이기도 하고요. 거절하게 되는 일들도 좀 있을 거라고 보이기도 합니다. 아무래도 여러분들은 내가 주어진 것에 또 집중을 하다 보니까 새로운 변화를 좀 받아들이기가 어려운 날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가 새로운 걸 해보거나 다양한 걸 해보기보다는 늘 해오던 그런 것에 좀 더 시간을 투자하는 게 오늘은 또 낫지 않나, 이런 말씀을 또 드릴 수 있겠고요. 어, 소식 발표 이런 것들이 좀 긍정적이다 이런 얘기도 또 하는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또 내가 기대한 뭐 결과 발표 같은 거를 좀 듣게 되는 경우들 오늘도 따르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카드만 보면 재밌는 날은 아니에요. 뭐 재밌거나 흥미로운 날은 아니고 좀 지루하다라는 얘기도 또 하는 부분인데, 그런 지루한 일들을 그래도 좀 끝까지 고집 있게 해가야 오늘은 좋다. 그래서 뭐 내가 재밌는 것만 골라서 할 수 있는 날은 아니다라는 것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또 여러분들과 다섯 가지 카드 선택지 보며 오늘 하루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좋은 또 하루 보내시길 바라고, 또 월요일인데 또 몸 컨디션 이게 참 요즘 같은 겨울 날씨에는 좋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좀 많이 피곤하고 컨디션도 좋지 않을 수 있겠지만 그 안에서 또 여러분들이 잘 해낼 수 있는 것들이 또한 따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잘 풀어나가는 하루였으면 좋겠습니다. 어, 스스로 컨디션도 점검하시고 뭔가 준비 운동 같은 그런 월요일이었으면 좋겠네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신 현치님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